여자들은 진짜 이상하죠. 뭔가 옷장 문을 열면요, 아, 제일 먼저 한숨부터 나와요. 저 같은 경우에는 이 가디건은 뭐 늘 항상 가지고 다니면서 안에다 다른 옷을 입고도 툭 입기도 하고요. 그리고 뭐 요 니트 같은 경우에는 청바지랑 입었을 때 니트랑 청바지는 궁합 최고인 거 아시죠? 거기다 이 팬츠요. 팬츠는 위에다 티셔츠도 좋고요, 니트도 좋고요. 정말 다양하게 연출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옷장 속에서 이제 아이템들 아, 꺼내면서 고민스러웠다 하시는 분들요, 오늘 같은 날 함께 해보세요.